퇴원이 없는 공부방 원장님들은 학생 관리를 바로 이 방법으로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동네 일타 공부방 만들기 댄쌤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요, 애정을 가지고 가르쳐서 성적이 올랐는데 퇴원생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혹시라도 학생들의 퇴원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학생들의 퇴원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원장님들의 공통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공부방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학생들도 계속 들어와야 하지만 나가는 학생이 적거나 없어야 성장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주변 원장님들과 말씀을 나눠보면 학생들의 상담 전화는 세네 통이 오고 그 중에 한두 명이 등록할까 말까인데, 특히 중간고사 시험이 끝나고 나서 한 반이 통째로 날아가거나 아니면 많게는 스무 명이 퇴원해서 속이 까맣게 타들어가시는 원장님도 봤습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퇴원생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서 신규 학생을 받지 못하고 계신 원장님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중일 때 들어와서 고삼 때까지 다니는 학생들도 많다고 하고요. 정말 부럽죠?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창업하시려는 분들은 학생을 모으는 것만큼 중요한 얘기니 다른 원장님들이 지나온 실수의 길을 일부러 경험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시행착오 없이 공부방을 운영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고, 그리고 공부방을 운영 중인데 경력이 어느 정도 됐는데도 지속적으로 퇴원이 발생하는 원장님들께서는 이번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학생 퇴원과 관련된 고민이 많이 해소되실 겁니다. 퇴원이 거의 없는 원장님들의 공통된 특징. 첫 번째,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관심이 많다. 학생들이 원장님에게 관심이 있다고 언제 느끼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제가 머리를 깎거나 안경을 바꿨을 때, 또 새 옷을 샀을 때 이것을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아주 사소한 거지만 그때 이 학생들이 선생님인 나에게 관심이 있구나를 느껴요. 거꾸로 학생들이 수업 때 지나치듯 얘기한 거나 아니면 학생이 지난 시험에 받은 점수 얘기, 지난 시간에 질문했는데 시간상 답변을 못 해준 것에 대한 답변을 해준 등과 같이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학생들에게 바로 관심으로 비춰집니다.
이렇게 학생들에게 관심을 가지다 보면 어느 학생이 그만둘 것인지 바로 느낌도 와요. 그런 학생들에게 미리 퇴원 예방 조치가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적어도 원장님들께서 학생관리 미숙으로 인한 퇴원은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거의 사라진다고 보셔도 됩니다. 퇴원이 거의 없는 원장님들의 공통된 특징 두 번째, 학생들에게 공부해야 하는 이유, 과제를 해야 하는 이유, 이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 끊임없이 얘기한다. 원장님들마다 실력, 성적을 올리시는 커리큘럼들이 있으실 것이고 그에 맞는 학생이 해야 되는 과제 그리고 공부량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학생이 이 정도는 해야 실력과 성적이 오른다는 것을 원장님들은 아시지만 우리 학생들은 그것을 알 것 같지만 몰라요. 설령 안다 하더라도 금방 잊고요. 그런 상태에서 문제풀이 시키고 과제 내주고 오답 시키고 하면 학생들이 처음에는 그럭저럭 따라오다가도 내가 이걸 왜 해야지? 과제 많아서 짜증나는데? 라면서 원장님들께서 시키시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상태로 바뀌고 과제도 밀리기 시작하게 되죠. 그러면 당연히 실력뿐만 아니라 성적도 안 나오겠죠? 그런데 학생들은 시험을 보고 나서 성적이 안 나왔을 때 그 이유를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할까요? 쓸데없는 거 많이 시킨 원장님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퇴원으로 이어질 거고요. 그런데 퇴원이 거의 없는 원장님들은 이 수업을 들으면 뭐가 좋고 성적이 어느 정도로 오를 것인지, 그리고 너희 선배들은 시키는 것을 잘 해서 성적이 어느 정도로 상승했는지를 계속 얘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뇌를 시키는 거죠. 학생 본인이 공부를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와. 그러면 누구 탓이라고 생각할까요? 원장님이 아닌 학생 본인이 공부를 안 해서 그렇다라고 생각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원장님들께서 학생들에게 시키는 거의 모든 것에 대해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꼭 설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퇴원이 거의 생기지 않는 원장님들의 특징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가르치는 학생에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두 번째, 원장님들께서 시키는 공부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이유를 끊임없이 납득시키기. 이 두 가지가 학생들의 퇴원을 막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것을 모르시면 학생들이 다섯 명 들어오면 뭐합니까? 일곱 명, 여덟 명이 나가는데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저는 이것을 많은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겁니다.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오늘 제가 만든 영상처럼 어디서 흔하게 들을 수 없던 실전 노하우를 이 채널에 계속해서 올릴 예정이니 구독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